안녕하세요, 시간여행입니다. 오늘은 12월 1일 월요일입니다. 월요일. 월요일인데 또 <laughs> 월요일 첫날, 한 주의 시작 월요일부터 또 우리의 펩트론이 좀 이슈가 있습니다. 사고를 쳤습니다. 제 생각에는 회사는 사고를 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다른 종목 안 하고 오늘 펩트론만 제 생각이 어떤지 요런 거를 좀 간단히 알려드리려고 이렇게 좀 자료를 만들었고, 그 전에 제가 가지고 있는 종목들 한 5개 종목 요렇게 자료 만들 때는 진짜 금방 <laughs> 만들었거든요. 근데 오늘은 조금 말조심도 해야 될 것 같고 여러 가지 좀 측면에서 자료를 만들고 생각을 정리하는데 시간이 좀 걸렸습니다. 여러 의견들도 보고. 그래서 제목은 펩트론 왕관의 무게를 견뎌라. 견뎌라? 이런 물음표로, 견디라는 건가? 요렇게 좀 달아봤고, 매수 매도는 참고만 해주시면 좋겠고요. 좋다고 해도 다음날 저는 팔 수 있습니다. 정규장에서는 밑에서 시작해가지고 좀 올랐다가 다시 그냥 요렇게 잔잔하게 요렇게 끝났는데, 지난주 금요일날 넥스트장에서 좀 많이 빠져가지고 그것보다는 올랐거든요. 그것보다는 올라서 그냥 요렇게 또 지나가나 보다 31만 7,500원 정도면 그렇게 나쁘진 않잖아요. 36만 9,500원까지 갔다가 30만원 초반이면 그렇게 나쁘진 않은 것 같은데, 넥스트장에서 또 이렇게 빠졌습니다. 25만원까지 갔다 온 것 같은데, 제가 운동을 하고 있었거든요. 운동을 한 5km 정도 뛰고 한 4, 5km 정도 이렇게 뛰고 한 번씩 또 메시지나 힘드니까 좀 숨 돌리기 차원에서 이제 한 번씩 확인하는데 또 눈을 의심했습니다. 27만 원대 이렇게 돼 있길래 이건 또 뭐지? 그래서 뭔가 잘못됐으면 잘못될 일이 없는데 일단 잘못될 일이 없을 거라고 생각을 했고, 잘못될 일이 있으면 진짜 큰 잘못은 한가 마이너스 30%라고 일단 생각을 했고, 또 이렇게 톡방들 이렇게 보니까 공지가 또 어쩌고 저쩌고 하더라고요. <laughs> 14개월이 24개월이 됐다 이런 내용들이 있어가지고 이것도 그렇게 큰 일은 아닌 것 같은데 하면서 또 샀죠. <laughs> 뛰다가 말고 또 샀습니다. 그래서 제 친구들도 그러고 이제 아버지 <laughs> 연락이 또 왔냐고 지난번 방송 때 이제 그런 거 해가지고 연락이 안 오셨습니다. 연락이 안 오셨고 이제 요거 찍고 한번 전화를 해봐야죠. 또 아마 인상을 엄청 또 이렇게 찡그리고 있으시지 않을까 생각이 되는데, 한번 연락을 해봐야죠. 아버지는 연락이 안 오셨습니다.
와, 이게 변동성이 올랐다가 39만원 갔다가 30만원을 깼다가 37만원까지 갔다가 또 20만원대 갔다가 올랐다가 또 떨어졌다가 거의 극악의 변동. 이거는 뭐라고 할까요? 뭐 공매가 많잖아요. 이게 공매와 관련이 있나? 뭐 요런 생각도 좀 들고, 변동성이 진짜 어마어마한 것 같습니다. 쉽지 않은 것 같습니다. 네. 기사가 이렇게 나왔는데 김민정 기자분이 뭐 제목을 기가 막히게 뽑은 것 같거든요. 제가 봤을 때 펩트론 플랫폼 릴리 기술평가 연장, 마운자로 생산 체결, 본계약도 미궁 속으로 갔다. 미궁 속으로 갔다. 주식시장에서 제일 안 좋게 보는 게 뭐죠? 불확실성이잖아요. 미궁이 뭐예요? <laughs> 미궁. 길이 없는 미궁. 너무 불확실한 거. 그래서 완전히 이거는 미궁하고 불확실성. 와, 네. 뭐 좀 안 좋게 제목은 일단 뽑았죠. 기사를 보면 딱 그냥 두 갈씩인 것 같아요. 두 갈씩. 여기에 핵심이 다 있다. 기대가 커졌지만 동시에 본계약의 전제 조건인 기술평가 종료가 이달 안에 마무리되지 않을 수 있다는 관측이 나오면서 실망감도 감지된다. 안 좋은 워딩은 또 다 들어가 있죠. 이달 안에 마무리되지 않을 수 있다는 관측이 나오면서 실망감도 감지된다. 실망감을 좀 조장하고 싶었던 거 아닌지 저는 이렇게 생각이 드는데, 1일 펩트론 안팎을 종합하면 일라이릴리와의 본계약 여부 결정이 당초 예상보다, 당초 예상이 언제였죠? 뭐 언제인지 모르겠는데 지연될 것으로 전망된다. 지연될 것으로 전망된다. 아, 제 전망하고는 좀 틀린데 어쨌든 요렇게 기사를 뽑았습니다. 뭐 요런 것들은 그게 아닌 것 같고, 잠깐만요. 여기서도 좀 부정적인 거를 본계약에 더욱 민감하게 반응하고 있는 것으로 분석된다. 뭐 이렇게 하고 전체적으로 좀 부정적으로 이렇게 제목하고 써가지고, 아, 이게 제가 봤을 때는 뭐 공매도가 일단 많고 이런 기사도 나오고 또 정정 공시 요구가 뭐 있었다라고 하는 또 이제 톡방에서 그런 얘기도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아, 모르겠네. 이게 공매도도 어쨌든 사활을 걸고 있을 거잖아요.
공매도 측도. 그래서 뭐 그런 얘기도 있더라고요. 뭐 이렇게 정정 공시를 요구한 측이 공매도 측이 아닌가? 기사도 공교롭게 이 타이밍에 딱 요때 나왔고, 그래서 뭐 좀 의심을 해볼 수 있지 않나? 네, 요렇게 일단 저는 생각을 하고, 뭐 중요하지 않아요. 뭐 이게 뭐 주가 떨어지는 거는 뭐 어디 하루 이틀인가요? 뭐 그럴 수 있지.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제가 이제 어제 방송에 저는 내일 살 거라고 했는데, 뭐 또 제 말 듣고 사신 분들이 있을 수 있으니까 제가 오늘이 아마 거의 마지막이지 않을까. 제가 뭘 샀다 팔았다 이런 걸 공개하는 거는 또 저 말만 하고 안 샀다고 막 이렇게 할 수도 있어가지고 제가 좀 캡처를 해왔고, 많이 샀습니다. 저도. 장 초반에 뭐 이렇게 좀 떨어지길래 이렇게도 샀고, 토모큐브 귀엽게 100주 샀죠. <laughs> 귀엽게 100주를 중간에 샀고, 잘 샀네요. 네. 그러고 뭐 요렇게 사고 밑에서부터 올라가면 되거든요. 그래서 밑에서부터 이렇게 쭉 계속 샀다 저는. 네. 근데 요 밑에 중간에 샀던 거는 생활비 벌려고 그 위에서 조금 팔긴 했어요. 네. 그래서 이거는 매수 그것만 해가지고 그랬고, 그래서 뭐 쭉 그 이후에는 쭉 요렇게 샀습니다. 쭉 요렇게 샀다. 마지막에 헬스장에서 러닝을 하고 있다가 이거 뭐지? 하면서 <laughs> 이거는 공포에라도 어디까지 더 떨어질지는 모르지만 공포에 더 사야 된다. 네, 항상 제가 말씀드리는, 그래서 좀 더 샀습니다. 그래서 뭐 저는 요렇게 오늘 매수를 했고, 뭐 이제 이런 사실 사고 파는 거는 더 이상은 좀 웬만하면 남기지 않으려고 합니다. 네, 오늘은 제가 어제 했던 얘기가 있어가지고 좀 제 진정성을 알아주셨으면 좋겠다는 차원에서 요렇게 했고, 뭐 몰빵은 아니에요. 당연히 몰빵은 아니고 이렇게 막 사고 기존 물량 더해도 아주 몰빵은 아닙니다. 네. 자, 문제 공시를 보면 정전 전, 정정 후, 평가 종료 시까지 약 14개월, 여기서 종료 시까지 약 14개월, 최대 24개월, 요게 이제 하나가 추가된 거거든요. 그냥 정정을 한 거예요. 변경이 아니라. 요거를 이제 정확하게 이해를 하고 계셔야 되는데, 변경은 기존 공시 내용에서 변경된 사항이 있으면 변경이라고 하고, 정정은 그냥 약간 수정하는 거죠. 내용은 달라진 게 없는데 그냥 문구만 정정을 한 거예요. 화이트로 이렇게 찍찍 긋거나 요거 추가를 하는. 네. 그래서 뭐 기존 계약 내용에 변경이 있었던 건 아니다. 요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 약 14개월, 최대 24개월. 그래서 저는 이걸 이제 나오고 나서 조금 생각해 본 게, 그냥 최대 24개월이면 24개월이지 왜 굳이 약 14개월을 넣었나? 왜 14개월을 넣었을까? 그래서 뭐 애초에 그냥 얘기 들어보니까 계약을 할 때 문구를 그냥 다 넣지는 않고 조금 저기 어디냐 공시하는 그 어디죠? 갑자기 까먹었는데 공시 담당하는 그 기관하고 상의를 해가지고 그냥 넣을 건 넣고 뺄 건 뺀다고 하더라고요. 그때 그래서 뭐 최대 24개월 이거는 뺄 수는 있대요. 그래서 약 14개월 뭐 요것만 넣고 그렇게 공시를 했는데 이제 조금 늦어지니까 12월 7일 그것도 약인데 약 14개월이면 10월 7일 날 그게 나왔단 말이에요. 그러면 설령 12월 7일이 다가오고 있어도 약이면 플러스 2개월 정도는 더 해줄 수 있지 않나? 저는 그렇게 생각하는데. 그래서 뭐 이게 플러스 2개월이 된다고 뭐 약 14개월이면 플러스 마이너스 2개월, 플러스 마이너스 3개월 뭐 이 정도는 좀 여지가 있는 거 아닌가 싶은데, 어쨌든 뭐 그 기간이 다가오니까 굳이 오늘 그 금요일에 그 사단이 있었는데 오늘 공시를 했습니다. 정정 공시를 했습니다. 그래서 공시 한 번에 내지. 이거는 진짜 좀 이렇게 막 금요일에 엄청 그 추가 위치에 따라서 엄청 헷갈리는 사안이 있었는데 또 이랬어야 되나? 이거 약간 좀 쉴드가 불가한 거 아닌가? 회사 측이 꼭 굳이 이랬어야 되나? 이런 생각이 <laughs> 제가 아무리 좀 좋게 생각을 하려고 해도 진짜 이거 조금 약간 이해가 안 되는 뭐 그런 상황이긴 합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이게 뭐 이제 약간 작년에 알테오젠 그 주주총회 딱 끝나고 그 다음날 그 이제 박순재 대표님 아내분 정혜신 박사님이었나? 네, 정 박사님의 블럭딜 매도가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때는 제가 그 생각을 했어요. 이게 주주총회 끝나고 바로 다음날 블럭딜 공시가 있어가지고 그때 이렇게 쭉 한 30% 빠졌었거든요. 그때는 그래 뭐 너네 주주라고 하는데 왕관의 무게를 견뎌라 뭐 약간 그런 기분이 약간 저는 들어가지고 그냥 요런 생각도 좀 해봤었는데 그런 것도 아닌 것 같고 이번은 그냥 좀 너무 미숙한 거 아닌가? 이걸 굳이 이렇게 할 거였으면 아직 12월 7일이 안 됐잖아요. 그러면 그냥 회사 측에서 이게 충격이 없게 원래, 그러니까 지금 이게 시장에서 오해가 있는 게, 이게 이제 변경이 돼서 최대 24개월로 되고 지금 뭐 인비보가 뭐 추가로 또 동물 실험이 진행이 된다고 하고, 그러면 지금부터 인비보를 해가지고 또 이제 공동연구 기간이 더 길어지고 그러면 본계약이 더 늦게 나오고 이런 거 아닌가라고 하는 막 오해가 지금 생기고 있는 거거든요. 그런 오해 때문에 이제 엄청 매도를 하는 사람들도 있고, 그래서 12월 7일에 이게 뭐 시장의 컨센이 바인딩 돼 있었으면 지금 이제 12월 1일인데 요런 자세한 사항을 충분히 얘기를 할 수 있잖아요. 기존에 뭐 공시는 14개월로 나갔는데 원래 최대 24개월로 계약을 했고, 이게 뭐 그 주담 주식 담당자하고 통화를 해보면 그런 거하고 상관없이 언제든 이제 공동연구 기간은 종료될 수 있고 본계약은 나올 수 있다라고 말을 하잖아요. 그냥 그런 식으로 원래 최대 24개월까지 계약을 했는데 중간에 그 공동연구 계약이 언제든 끝날 수 있고 본계약은 언제든 나올 수 있다. 그거는 예측할 수 없다. 그러니까 이거는 뭐 시장에 어떤 요구사항이 있어서 애초에 했던 대로 이제 공시를 정정할 것이다. 이런 식으로 좀 소통, 그러니까 이게 버퍼를 깔아줄 수 있잖아요. 그러면. 근데 그런 거 하나도 없이 갑자기 그냥 최대 24개월 금요일에 추가로 인비보를 진행한다고 하고, 인비보 실험을 진행한다고 하고, 거기다가 그것도 막 아직 해소가 안 된 분들도 있을 텐데, 그러고 이게 더 늘어진다 뭐 이렇게 해버리니까 시장의 오해가 갑자기 생길 수밖에 없죠. 그래서 굉장히 좀 안타깝고 미숙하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저는 또 개인적으로 이렇게 한 번씩 좀 펩트론은 뭔가 뒤집어져야지 주가도 확 떨어지고 막 좀 욕을 먹어야지 또 뭐 정보가 하나씩 툭툭 나오고 해가지고 뭐 또 회사 측에서 어떤 대응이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뭐 모르겠습니다. 욕을 먹어야 잘하나? 네, 그런 생각도 좀 들고.
PT404 임상은 그러니까 본질은 뭐냐면 PT404 한 달 제형 임상은 들어가야 되고, 기존 물질은 in vivo 실험이 끝났고 전임상이겠죠. 그리고 추가 물질에 대해서 이제 in vivo 실험을 진행을 할 것이다. 이렇게 된 거죠. 그래서 전혀 지금 상황은 바뀐 게 없습니다. 상황은 바뀐 게 전혀 없다. 똑같이 진행되는데 그냥 저거 공시를 정정한 것뿐인데 시장의 오해가 엄청 많은 거죠. 네. 그래서 계약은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본계약은 언제 나올지 제가 봤을 때는 아무도 모르는 것 같아요. 최호일 대표님도 모를 수 있다. 릴리의 수뇌부만 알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이거 최대 24개월 전혀 의미 없는 거, 전혀 의미가 없다고 생각해서 이렇게 정정 공시를 냈을 거예요. 그러니까 전혀 의미가 없다고 저도 생각을 합니다. 근데 어쨌든 뭐 주가는 떨어졌으니까. 제가 오늘 매수한 이유는 뭐 본질적으로는 뭐 여러 가지 제가 이때까지 계속 얘기했던 뭐 임상이 들어가야 되고 한 달 제형 필요하고 기술이 좋고 뭐 그런 거를 다 포함해서 제가 아는 종목인데, 이제 내가 원한 만큼 물량이 없으면 오를 때 되게 아쉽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런 거를 해소하기 위해서 좀 들고는 있지만 어떻게 보면 포모죠. 포모를 안 느끼기 위해서 저는 오늘 샀고, 뭐 제 결정에 뭐 후회는 전혀 없어요. 더 늘어진다는 게 아닌 것 같습니다. 제 생각에는. 네. 뭐 여러분들이 동의하시는지는 모르겠지만 아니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이거 이제 디코더님이 이제 블로그에 적어주셨는데 최대 24개월이라고 추가로 적어놨다. 추가입니다. 추가. 네. 그리고 실제 의미는 그게 아니라고 본다. 이번 공시는 계약 기간을 바꾼 게 아니라 추가로 기재한 거예요. 추가로. 원래 14개월, 24개월 두 개 다 있었는데 그때 어떠한 이유로 약 14개월만 기재를 했던 거고, 그때쯤까지 될 거라고 그냥 그때 안일하게 생각을 했었는데 그게 이제 좀 미뤄지고 날짜가 12월 7일에 딱 시장 컨센이 바인딩 돼 있다 보니까 그냥 별 생각 없이 별로 중요하지 않으니까 24개월 정정 공시를 한 거예요. 그러니까 정정 사유 동안 추가 기재로 되어 있다. 계약 변경이 아닙니다. 14개월에서 24개월로 늘어난 게 아니고 그래서 여기 보시면 추가 기재였고 계약 변경이면 기간 변경, 계약 내용 변경이라고 명시된다. 그래서 뭐 시장이 과하게 반응한 거죠. 디코더님이 쓰신 내용처럼 시장이 과하게 반응을 한 것 같고, 네. 근데 본질은 변하지 않았어요. 지난주 릴리가 한국 생산 거점을 확대한다는 기사까지 나왔다. 네. 표기된 상한이 평가 기간을 실제로 그만큼 끌고 간다는 뜻도 아니다. 네, 저도 여기에 동의를 하고요. 그래서 펩트론은 뭐 진짜 솔직한 제가 예전에 너무 회사에서 나오는 정보가 없고 뭐 아이알을 너무 안 한다 요렇게 해가지고 뭐 그런 내용도 남기긴 했는데, 그때부터 저는 <laughs> 정말 여러모로 투자를 별로 안 하고 싶은 회사기는 하거든요. 그러니까 D&D 파마텍하고 너무 좀 아이알이나 이런 것들이 회사의 대응이나 그런 것들이 좀 미숙해 보이니까 세련되지 못하다고 할까요? 그래서 뭐 그런 거 있잖아요. 뭐 비즈니스를 하는데 약속 시간도 늦고 회사를 가봤는데 뭐 그냥 뭐 이제 하나를 보면 열을 안다고 뭐 경비 아저씨가 졸고 있다든지 근태 관리가 되게 안 좋다든지 화장실이 너무 지저분하게 관리되고 있다든지 뭐 그런 것들 너무 세련되지 못하고 미숙해 보이는데, 그래도 투자를 할 수밖에 없는 이유는 그냥 기술이 너무 좋아서죠. 그냥 천재과라고 해야 되나? <laughs> 네. 너무 기술이 좋으니까 뭐 할 수밖에 없지만, 네, 어쨌든 그런 부분들은 좀 시총과 계약, 뭐 시총과 그 회사 기술에 걸맞게 좀 보완을 많이 해나가셨으면 어떨까 싶습니다. 네. 모르겠어요. 이게 회사는 변한 게 없는데 그냥 공매도나 뭐 다른 세력의 장난질 때문에 주가가 이 모양인 건지는 모르겠지만 객관적으로 봐도 좀 미숙한 것 같긴 하거든요. 좀 충분히 이 정도도 소통을 하고 할 수 있지 않았나? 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또 제가 투자를 한 이유는 그 라틴카페님이 블로그에 써주신 요 건물이잖아요. 요 건물. 요 건물이 저도 위험관리동이라고 생각 안 하고, 릴리와 펩트론의 템플릿 공장 1호라고 그 블로그에 써주신 내용에 동의를 해서 또 사기도 했거든요. 그래서 제가 당연히 틀릴 수 있고 그 내용들이 다 틀릴 수 있는데 저는 어쨌든 거기에 동의를 하기 때문에 논리적이라고 생각을 해서 오늘 매수를 했고 매수한 이유이기도 합니다. 네. 소설일 수 있어요. 소설 읽고 틀릴 수 있는데 저는 그렇게 생각했다. 네. 그래서 이게 이런 경우는 그러니까 이때 이걸 제가 왜 따왔냐면 이렇게 막 올라가다가 분위기가 엄청 좋았죠. 근데 주주총회 딱 끝나고 나서 그 다음날 정혜신 박사님이 블락딜을 그때 되게 많이 했거든요. 한 2천억치 한 것 같은데. 근데 이제 저는 그때 이제 제 친구들도 아, 역시 K 한국 바이오 회사들은 믿을 게 못 된다. <laughs> 그러면서 다 팔아야 된다고 막, 그 안 팔고 뭐 하냐고, 대주주가 파는 거는 다 이유가 있어서다. 근데 이제 저는 그렇게 생각을 안 했거든요. 약간 정확한 속내는 모르겠지만 왕관을 견뎌라고 하는 약간 미션을 내준 것 같은 느낌? 저는 그래서 이 구간에서 그냥 대출도 받고 해서 계속 샀어요. 계속 샀고 요 구간 지나서 이제 쭉 몇 개월 동안 45만 원까지 올랐었죠. 이때가 22만 5천 원까지, 아, 정확히 기억을 하고 있네. 22만 5천 원까지 갔었고 15만 원 초반까지, 15만 원은 안 깼었던 것 같거든요. 15만 원 초반까지 밀렸다가 거의 30% 빠졌죠. 그 이후에는 쭉 이렇게 올랐습니다. 그래서 그랬었다. 그때는 약간 왕관의 무게를 견뎌라 그 느낌이었는데 이번에는 좀 미숙하지 않았나. 일단 이렇게 생각하고, 또 이거를 제가 가지고 온 이유는, 이렇게 이제 또 주가가 이런 것 때문에 확 빠지니까 또 온갖 펩트론을 안 가지고 있는, 자기 종목들이나 신경을 쓰면 되지, 또 온갖 그 안티들이 <laughs> 몰려와가지고 펩트론 그럴 줄 알았다, 그거 왜 들고 있냐, 당장 팔았어야지 그런 거 나오면, 그런 사람들이 있는데 저는 그렇게 생각을 안 하거든요. 저는 이때 물렸었지만 결과론적으로는 어때요?
뭐 여기까지 끌고 갔거든요. 중간에 엔캐리 때문에 이렇게 빠지긴 했었지만 한 2, 3개월만 견디고 한 7개월 더 가지고 갔으면 3배까지는 아니지만 한 2.5배 수익이 났는데, 그래서 뭐 누군가는 그렇게 얘기를 할 수 있겠죠. 그거 팔아가지고 그만큼 더 오를 주식에 들어가가지고 수익을 뭐 이제 빨리 더 내면 된다, 그렇게 얘기하는 사람도 있는데, 글쎄요, 저는 확실하다고 생각하면 그냥 계속 사고 물량을 더 늘리는 게 수익금은 훨씬 클 것 같은데, 이거 나가가지고 뭐 100만큼을 이제 가지고 있는다면 펩트론을 나가서 뭐 이거를 한 10씩 한 10개 종목을 쪼개가지고 막 분산해서 뭐 수익을 나름 낼 수도 있겠지만, 결국은 이렇게 올라가면 수익금은 이렇게 투자하는 게 훨씬 클 수 있거든요. 뭐 작년에 알테오젠이 그랬고, 이때 그러니까 가정을 해보죠. 이때 대주주가 파는 걸 보고 확 팔았다고 쳐봐요. 그럼 단기적으로는 잘 팔았겠죠. 이렇게 역시 뭐 완전 내가 승리자야. 씨 웃으면서 이렇게 웃으면서 아우 하수들 저거 왜 저때 안 팔고 있었을까? 저거 왜 안 팔고 저렇게 물려가지고 어이구, 그러다가 이제 이분은 뭐 어떻게 수익을 받는지는 모르겠지만 잘 봤을 수도 있겠죠. 근데 이때까지 갔을 때 이때 판 사람들은 과연 웃을 수 있을까요? 그러고 우직하게 여기서 계속 산 사람들보다 수익률이 과연 좋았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 안 하거든요. 뭐 펩트론이 잘못될 수도 있겠죠. 근데 뭐 저는 일단 알테오젠의 요때 사례처럼 결국은 큰 수익으로 보답을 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으로 뭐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이제 버핏 형님의 <laughs> 명언까지 제가 가지고 왔습니다. 주식시장은 인내심 없는 사람의 돈을 인내심 있는 사람에게 이동시키는 도구이다. 뭐 충분히 이제 저도 공감을 하고, 그냥 바이블이죠, 바이블. 그래서 알테오젠의 사례도 이때 인내심을 가지고 꾸준히 매수한 사람이 큰 수익을 거뒀다. 네. 이런 거 제임스님이 잘하잖아요. 190TV 제임스님이 저는 맞다고 보거든요.
맞다고 봅니다. 네, 그래서 주식시장은 인내심 없는 사람의 돈을 인내심 있는 사람에게 이동시키는 도구이다. 그래서 뭐 저는 좋은 결과 있지 않을까 여전히 생각을 하고 있고, 오늘 산 건 좀 물렸지만, 네, 내용이 좋아서 한번 영어로 가져 있는 영어로 하나 더 이렇게 좀 퍼왔습니다. 네, 뭐 이런 거 한번 읽어보셨으면 좋겠고, 우리 모두 펩트론으로 승리할 수 있는 그날까지 뭐 엉덩이 투자해야죠. 뭐 어쩌겠어요. 네, 너무 낙담하지 마시고, 그러니까 이게 좀 몰빵 하시면 너무 큰 비중이 들어가 있으면 좀 힘드실 수 있을 것 같은데, 뭐 저는 아직 그런 상황은 아니라서 어쨌든 너무 상심하지 마시고, 네, 좋은 결과들 있으시길 바랍니다. 목표는 뭐 항상 제가 방송하는 거는 저와 함께 뭐 슈퍼개미가 아니라 유의미한 성과를 거뒀으면 좋겠다. <laughs> 오늘은 좀 톤을 낮춰서, 네, 요렇게 하고 스터디를 열심히 해야죠. 네, 스터디를 열심히 하려고 하고 있고, 오늘은 요렇게 마치고 뭐 내일 좀 좋은 소식들이 있었으면 좋겠네요. 그냥 이참에 아이, 뭐 릴리 본계약이나 나와버려라. 아, 그래서 저는 이거 뭐냐, 이거에 약간 기대를 하고 있는 게, 애초에 그냥 24개월이면 24개월이지 왜 약 14개월이라고 했을까? 좀 그렇지 않아요? 그냥 최대 24개월이라고 하면 그냥 최대 24개월인데 약 14개월이라고 한 게 12개월도 아니잖아요. 약 12개월도 아니야. 그래서 이게 뭔가 일라이 릴리가 타임 스케줄을 이렇게 짜보고 좀 빡빡하게 scheduling을 한번 해보고, 요때쯤이면 이제 공동연구 평가가 끝나지 않을까? 요렇게 좀 희망회로를 약간 돌리고 있긴 하거든요. 그래서 약 14개월이면 이제 끝났잖아요. 진짜 12월 7일이 끝이니까. 그래서 12월에 좋은 소식 있지 않을까? 뭐 저는 여전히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뭐 여기까지 왔는데 어떻겠어요. 뭐 최동원처럼 마운드 올라가야지. 이번 달까지는 일단 또 견뎌보고, <laughs> 이번 달 안 나오면 또 다음 달 가야죠. 뭐 다음 달 견뎌보고 해야지. 어쨌든 뭐 제 말에 동의 안 하시면 투자 안 하시면 되고, 동의하시면 같이 투자하시면 되는 겁니다. 어쨌든 오늘도 방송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